안녕하세요. 사랑하기 좋은 날 이쁜화분입니다. 아, 오늘 일월 이일 화요일입니다. 네, 벌써 시작한 지 이틀째. 어, 실질적으로는 뭐 오늘 이 일이 오늘 어, 시무식 했죠? 어, 요즘은 시무식 하는 데도 별로 없다고는 해요. 요즘에 그냥 다 자연스럽게 넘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자연스럽게 <laughs> 혼자면서 시무식 없이 넘어갈게요. 아, 오늘 이제 시작하는 아이 란다 자리부터 해서 오늘도 요모조모 또 어, 삼 플러스 일도 있고요. 이렇게 하니까 또 꼼꼼하게 살펴주시고요. 오늘 이쁜화분 방송 시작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란다 자리. 요 꼬맹이들이에요. 꼬맹이들인데 요거 이제 이만 육천 원에서 또 작은 아이들 또 출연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만 원으로 오늘 또 영상 올립니다. 색상, 네, 파란색, 보라, 빨강, 여기도 요런 블루예요. 여기는 광택이 없는 이렇게 반짝거림이 다르죠. 광택이 없는 요런 블루 색상. 여기는 스카이 블루고요. 여기는 아주 짙은 블루입니다. 그리고 주황색 있어요. 요렇게 꼬맹이 요런 거, 아, 요런 것도 그 가격대에 있지 않고 나오니까. 네, 팔 점 오 센티미터, 팔 점 오 센티미터 있고요. 요거는 이만 원씩입니다. 오늘은 예, 구 센티미터 살짝 부족. 또 여기도 구 센티미터, 여기도 구 센티미터 일 밀리미터 부족. 네, 여기도 이 밀리미터 부족, 팔 점 팔 센티미터입니다. 요 아이들이 네, 이제 이만 원씩 보내드릴게요. 이만 원씩 팔 점 오 센티미터, 팔 점 오. 요 빨간 거 구 센티미터 나오고, 요거 보라색은 구 점 오 센티미터 가까이 갑니다. 또 여기도 팔 점 오에서 구 센티미터 사이에요. 그러니까 입구가 어떻게 생기느냐에 따라서 키 높이가 약간씩 차이는 있어요. 요렇게 깜찍하고 앙증맞은 아이들입니다. 요거 이만 원씩 란다자리 다섯 개 첫 번째 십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우리, 어, 칼라, 어, 한라봉 색상, 한라봉 색상 요렇습니다. 오렌지색이죠? 요 아이 이제 삼만 이천 원입니다. 아주 큼지막한 아이죠? 우리 한번 비교해 볼까요? 얼마나 차이가 날까? 요렇게 차이가 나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요 아이가 네, 지금은 이만 원이지만 저기 이만 육천 원에서 이렇게 또 만들어진 아이예요. 그래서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요거 삼만 육천 원. 네, 요렇게 보이시죠? 십 센티미터, 입구가 십 센티미터, 높이 십 점 오 정도 됩니다. 또 요 아이도 네, 요거는 구 점 팔 정도 나옵니다. 요런 입구가 어떻게 때려나느냐에 대해서 약간의 차이는 있는 거. 삼만 육천 원, 삼만 육천 원 두 개, 칠만 이천 원. 요거는 그냥 뭐라 하실까요? 이천 원은 제하고 갈게요. 그래도 이천 원은 빼는 맛. 네, 두 번째 아이 어, 칠만 이천 원에서 이천 원 공제하고 두 개 칠만 원에 란다자리 보내드립니다.
삼 번입니다. 삼 번은 요 아이예요. 네, 스카이 블루 하늘색이죠. 요렇게 요런 색상. 네, 예뻐요. 요 아이는 요렇게 돼 있고 두 아이입니다. 요렇게 삼만 육천 원씩 두 개, 칠만 이천 원에 요 아이는 네, 이천 원을 똑 떼고 가볼게요. 그래서 사이즈가 십 점 오 센티미터, 십 점 오에 십 센티미터 나와요. 또 여기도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여기도 거의 십 센티미터 되네요. 그래서 두 아이입니다. 색상 요런 아이죠. 요 색상 요렇게 보시면서 음, 삼만 육천 원 두 개 칠만 이천 원. 네, 이천 원 떼고 칠만 원에 삼 번 보내드립니다. 네 번째, 네 번째는 이제 빨간색. 요렇게 빨간색. 아유, 이쁘죠? 정말, 정말 예쁜 아이예요. 빨간색. 또 여기도 두 개입니다. 요렇게 된 아이. 자, 빨간색 하나 또 작은 꼬맹이 보여드릴까? <laughs> 요렇죠? 네, 요렇게 이쁜 아이예요. 아이고, 요거는 작은 아이죠? 네, 그리고 요거는 네, 삼만 육천 원 하는 아이. 네, 여기 십 센티미터. 네, 십 조금 넘어요. 십 센티미터 좀 넘고, 여기도 십 점 오 센티미터에 높이 십 점 오, 여기는 십 센티미터. 키 차이가 조금 있네요. 요거 다 키 맞춰서 보내드릴게요. 요 아이들 지금 꺼내오는 거라서 네, 사 번 아, 칠만 이천 원, 이천 원 떼고 사 번도 칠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오 번입니다. 오 번은 보라색이에요. 보라색상 요렇습니다. 또 이렇게 놓고 네, 이렇게 뱅글뱅글 돌아가면서 참 보라색이 예쁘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 아이고 예뻐요. 사이즈 한번 볼게요. 아, 십 점 이, 내경이 팔 점 오 정도. 아, 큽니다. 높이도 아, 십 센티미터 조금 빠집니다. 여기도 십 센티미터에 높이 십 센티미터. 요런 아이 보라색 두 개 삼만 육천 원씩 칠만 이천 원에 이 아이도 이천 원 떼고 오 번 란다자리 작은 아이들이죠. 칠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육 번입니다. 육 번. 예, 토분이에요. 여기 이제 남아있는 아이 두 세트가 있습니다. 두 세트가 있어서 이 아이는 어떻게 삼 플러스 원으로 보내드릴게요. 하나, 둘, 셋. 세 개의 가격. 네, 만 팔천 원씩 세 개 하면 오만 사천 원. 오만 사천 원에 네, 만 팔천 원이 따라갑니다. 두 세트 있어서 또 세트도 잘 안 맞아요. 요는 여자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요렇게 남자아이 세 개, 여자 하나 있어요. 그래서 어, 요것도 삼 플러스 원으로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그런 거 감안하시고요. 필요하시면 데려가세요. 이렇게 요 아이가 하얀 모자. 아이고 멋있어요. 십 점 오 센티미터, 높이 구 점 오 나옵니다. 여기 턱 튀어 올라온다면 구 점 오, 그 밑에 가면 구 센티미터. 여기는 여자아이예요. 여기 남자아이인데 표정 참 예쁜데요. 근데 여기는 망태기가 조금 작아 보입니다. 아, 십 센티미터. 뭐가 작을까? 키가 구 센티미터. 네, 구 센티미터에 여기 낮은 데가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만 팔천 원 세 개, 음, 오만 사천 원에 요 아이 하나 덤으로 따라가는 거 삼 플러스 원입니다. 육 번 오만 사천 원에 만 팔천 원 선물로 따라갑니다. 칠 번이에요. 칠 번. 요 두 세트 남았다 그랬죠? 그래서 요 두 세트인데 아가씨가 둘이 있어요. 아, 아가씨는 둘이 있고 옆에 양쪽에 남자아이입니다. 그래서 이건 또 이렇게 한 세트 구성이 됐고요. 요것도 삼 플러스 원으로 보내드려요. 여기도 십 센티미터. 아, 십 센티미터 되고 우리 아가씨 망태기가 좀 작아서 또 이렇게 볼게요. 십 센티미터에 높이가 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구 점 오. 또 우리 오빠야도 뭐 구 점 오에서 십 센티미터 거의 높이는 같아요. 이렇게 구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 아이도 삼 플러스 원이에요. 세 개 가격에 하나가 따라갑니다. 네, 칠 번이죠. 요거 토 인형, 이 아이도 세 개면 오만 사천 원에 만 팔천 원 선물로 보내드릴게요. 여덟 번째, 여덟 번째 아이인데, 네, 이 아이가 휴식 공방분입니다. 휴식 공방분, 요런 아이예요. 예쁘죠? 요렇게 다 여기는 이제 거품분으로 모양을 낸 것 같죠? 밑에 잔잔한 꽃들도 있습니다. 동그란 아이예요. 주먹이 들어가죠? 요렇게 같은 색상 한 쌍입니다. 가격은 똑같이 이만 원씩 짙은 노랑, 또 여기는 옅은 노랑이에요. 요런 색상. 그래서 요거 두 개, 요거 두 개, 요 아이 삼 플러스 원입니다. 어떤 걸로 하든 그죠? 하나, 둘, 셋, 육만 원에 요 아이 삼 플러스 원 따라갑니다. 휴식 공방문 사이즈 한번 볼게요. 이렇게 거품분이죠. 구 센티미터, 또 안에는 칠 센티미터고요. 높이 십일 센티미터 보고 요 아이입니다. 이렇게 십일 점 오 센티미터에 구 점 오, 높이 팔 볼까요? 네, 팔 센티미터입니다. 이렇게 팔 센티미터, 요 아이도 구 센티미터에 십일 점 십일 센티미터, 십일 점 오 정도 돼요. 그래서 요 아이도 네, 삼 플러스 원입니다. 삼 플러스 원. 그래서 하나, 둘, 세 개, 육만 원에 요 하나 따라가는 거 여덟 번째 휴식 공방분 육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구 번입니다. 구 번은 또 이런 아이를 우리 소라색이라고 했던가요? 요런 색상입니다. 이렇게 색상 곱죠. 꽃도 아주 많이 열매가 달려 있습니다. 다리는 요런 다리, 또 여기는 요렇게 요렇게 요런, 어, 거품으로 만들어진 요 두 개 요렇게 있고요. 또 요 아이는 커다란 거품이에요. 두 세트예요. 이렇게 요런 아이들 요것도 예쁘죠. 밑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휴식 공방분 요런 아이 똑같은 색상, 요렇게 큰 거품, 잔잔한 거품 요 차이가 있고요. 사이즈 보면 또 여기도 구 센티미터입니다. 살짝 요렇게 보시면 이제 틈이, 유약 틈이 살짝 있어요. 그래서 식재하신다면 지장 없고 십일 센티미터 살짝 넘습니다. 또 요 아이 십일 센티미터 넘고 내경은 구 점 오, 우리 높이는 팔 센티미터. 요 아이도 볼게요. 십일 점 오 센티미터에 십일 나옵니다. 요 아이도 같은 색상 예쁘죠? 색상이 예쁘고 여기다가 우리 창 심으셔도 좋아요. 다 창 심으셔도 좋고 여기는 작은 아이 이제 없으니까 이렇게 맞춰봤어. 색상으로 맞춰갖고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요거는 요 아이는 어, 이만 사천 원인가 그래요. 그런데 그냥 똑같이 이만 원으로 그냥 사천 원 무시하고 무시하고 똑같이 이만 원으로 해서 요 이만 원 세 개죠. 육만 원, 이만 사천 원이 따라가는데 그냥 저는 이만 원으로 합니다. 그래서 구 번도 육만 원에 보내드려요. 열 번째입니다. 열 번째 휴식 공방분에 여기는 요런 흰색이에요. 흰색에 휴식 이렇게 돼 있어요. 흰색에 거품을 이렇게 크게 꽃을 만들었고, 네, 이 아이도 이렇게 잔잔히 꽃이 있고 이런 휴식 공방분에 이만 원인데 여기 살짝 유약이 떨어졌어요. 여기 살짝 떨어진 거 요것도 네, 이렇게 하니까 불편하시면 패스하시고요. 괜찮다 싶으시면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도 있습니다. 여기 노란색, 요렇게 노란색 두 개 되죠? 또 여기는 흰색 두 개에 요거 두 개만 해도 이만 사천 원이니까 팔천 원이 더 할인된 거예요. 할인된 가격인데 무조건 그냥 다 이만 원에 해서 어, 삼 플러스 원으로 합니다. 요거는 뭐 팔천 원이 할인된 거는 무시하고 그렇게 들어갈게요. 십 번이에요. 십 번, 네, 육만 원에 또 따라갑니다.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안에 구 점 오예요. 높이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또 요 아이도 있어요. 십일, 십일에 안에 팔 센티미터, 높이는 팔 센티미터. 요것도, 요것도 얼마 나오나? 네, 십일 살짝 넘습니다. 우리 큰 아이 십일 점 오였죠? 요 십일 센티미터. 요건 두 개는 이만 사천 원이지만 딱 떼고 똑같이 이만 원으로 해서 육만 원에 한 아이가 또 붙어가죠. 십 번입니다. 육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열한 번째, 아이고 요거 보라보라 보라돌이에요. 다 보라색으로, 보라색으로 또 요 두 개 보이시죠? 이만 사천 원. 너 무시한다 그랬어요. 요건 이만 원. 요 아이에 다 맞춰서 갑니다. 그래서 보라색 네 개도 이렇게 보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내경이 구 점 오에 네, 십일 센티미터. 여기도 십일 센티미터, 십일 점 삼이 나오죠. 여기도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사이즈, 높이 뭐 팔 센티미터 보면 돼요. 이렇게 팔 센티미터로 요거 두 개, 요거 두 개 이만 원에 요 이만 원 붙어 있습니다. 이만 원에 요 아이가 사만 팔천 원, 팔천 원 딱 떼어내고 요 아이도 세 개, 이만 원 세 개, 육만 원에 요 아이 하나, 네, 따라가죠. 그러면 팔천 원 할인을 더 받으시면서도 십일 번 육만 원으로 보내드릴게요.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 아, 다 모였죠? 네, 십이 번 요렇게 보여드리죠. 요 아이들, 아유, 고양이가 다 왔어요, 지금. <laughs> 고양이가 세 마리나 들어왔습니다. 아유, 밥 달라고. 요 아이들이죠? 네, 요 아이들 이만 사천 원 하는 아이인데, 네, 요 아이 요렇게 흰색이 두 개예요. 요렇게 흰색 두 개. 또 여기는 노란색입니다. 노란색 하나 있어요. 요것만 해도 칠만 이천 원이죠. 네, 여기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또 두 개. 노란색 하나, 빨간색 하나 이렇게 모아 모았어요. 다 모았는데 요 아이는, 어, 다 총 가격이, 가격이 십일만 이천 원? 네, 얼마냐? 이만 사천 원 곱하기 세 개 더하기 사만 원, <laughs> 십일만 이천 원입니다. 근데 이 아이는 네, 다 무시하고, 그냥 다 무시하고 얼마에 드리느냐? 육만 원에 드리려니까 택비가 안 나와. 안 나와서 요거는 그냥 육만 오천 원, 오천 원 택비만 보태주세요. 다섯 개의 요 사이즈 다 육만 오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요거 십일 센티미터 살짝 넘죠? 요것도 십일 점 오 센티미터에 십일입니다. 다 아주 다 털었어요. 다 털어서 요것도 십일 점 오 나오나요? 아, 십일 점 칠, 십일 점 칠 센티미터. 또 여기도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요렇게, 요렇게 해서 육만 원을 드리면 돼요. 그래도 아까 깎았잖아, 그죠? 깎아서 또 깎았는데 사천 원씩 깎아서 만 이천 원 깎아 나가고 요거를 드리면 되는데 택비가 안 나와서, 택비가 안 나와서 요거까지 가면서 하니까 택비만 보태주세요. 십이 번입니다. 육만 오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 네, 이 아이는 어디 걸까요? 예은분입니다. 여기 예은분 구멍이 이렇게 보이시죠? 다섯 개예요. 다섯 개의 구멍에 가볍습니다. 요거는 아주 가벼운 살짝 거품분이 있는 요런 아이예요. 가벼워요. 그리고 공간 차지 없어요. 이렇게 돼 있죠? 사각인데 요 아이들은 만 오천 원입니다. 만 오천 원. 그래서 요렇게 두 개 삼만 원, 요렇게 두 개 삼만 원이죠. 요렇게 하면 육만 원입니다. 육만 원인데 투 플러스 원을 보내드려요. 어떻게? 요렇게 갑니다. 세 개 가죠? 삼만 원에 하나 갑니다. 여기도 삼만 원이에요. 이렇게 하나 갑니다. 이렇게 하면은 육만 원이 되죠. 육만 원에 여섯 개를 가면 요 하나에 만 원씩. 그죠? 요거, 요거 정말 괜찮은 세트예요. 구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또 요 뒤에 있는 아이는 요런 색상, 요런 색상 두 개고요. 구 센티미터, 여기 육 점 칠 정도, 우리 높이 팔 센티미터. 요런 사각분이고 가볍고 예은분 아주 가벼워서 요런 거 우리 걸이대도 좋고요. 여기 팔 센티미터. 그래서 요거 한 세트는 그렇게 보내드릴게요. 한 세트는 투 플러스 원입니다. 투 플러스 원입니다. 그러니까 두 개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삼만 원, 삼만 원 하나씩 가죠. 전체 여섯 개 십삼 번은 육만 원에 육만 원 플러스 원, 투 플러스 원, 삼만 원, 삼만 원 이렇게 갑니다. 십삼 번 육만 원에 여섯 개 보내드릴게요. 열네 번째예요. 열네 번째 이 아이는 어디 걸까? 예운분입니다. 예운인가요? 그쵸? 예운분 요런 아이인데 컵분이에요. 컵분인데 여기는 그냥 다 모아 모았어요. 다 색상별로 다 있습니다. 어떻게? 삼 플러스 원, 삼 플러스 원. 세 개 하면 이만 칠천 원이잖아요. 택비가 애매하니까 두 세트로 묶었습니다. 그래서 삼 플러스 원 하나, 저 뒤에도 삼 플러스 원 하나 해서 한 세트 여덟 개 오만 사천 원. 여덟 개 오만 사천 원. 굉장히 착한 가격이죠. 요렇게 세일할 때 얼른 데려가세요. 팔 센티미터입니다. 우리 내경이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여기 우리 노랑이 하나 볼까? 어이구, 요렇게 한 팔 센티미터에 내경이 얼마 나오나? 거의 육 센티미터, 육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래서 또 우리 흰색도 있어요. 요 흰색 요거 하나 남아 있는데 여기 있습니다. 팔 센티미터, 요 안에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요렇게 돼 있는 아이들. 키 높이 십 센티미터 볼까요? 그냥 십 센티미터. 네, 십 센티미터예요. 그래서 요 아이는 여덟 개에 오만 사천 원. 하나, 둘, 셋. 이만 칠천 원. 하나, 둘, 셋. 이만 칠천 원에 하나씩 하나씩 따라갑니다. 십사 번 오만 사천 원에 보내드려요. 십오 번이에요. 이것도 컵분이죠? 컵분. 요런 건 이제 두 개씩 똑같은 거 두 개씩 요렇게 했습니다. 요렇게 두 개. 네, 블루 색깔, 연두색, 빨간색, 요런 하늘색, 요런 하늘색도 요렇게 두 개예요. 그러니까 두 개씩 두 개씩 우리 나눔 하실 때 괜찮을 것 같죠? 요 아이도 가격은 오만 사천 원. 그죠? 요렇게 세 개에 이만 칠천 원에 두 개 오만 사천 원. 네, 높여 볼게요. 요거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 요것도 구 점 오 살짝 넘고요. 또 우리 빨간색, 네, 구 점 오에 요것도 십 센티미터 약간씩은 차이가 있는데 요, 아이고, 요 자리에서 차이도 있을 수 있어요. 요거 팔 센티미터고요. 네, 여기도 연두색 다 폭은 팔 센티미터에 높이는 요것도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요 아이가 구 점 오. 좀 작으나? 뭐 비슷한데, 그죠? 살짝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아이도 세트 여덟 개에 오만 사천 원, 십오 번입니다.
십육 번이에요. 십육 번 뭐가 다를까요? 십오 번하고 똑같습니다. 그런데 요 아이가 달라요. 십오 번은 빨간색이 들어갔었죠. 요 사이에 여기는 보라색으로 제가 넣어봤어요. 그래서 요 아이를 선택하실 분은 십육 번, 빨간색을 선택하면 십오 번입니다. 요 아이들은 다 똑같은 아이들 우리 있어서 이렇게 세팅 꾸며놓은 거죠. 팔 센티미터, 네, 내경은 육 점 사예요. 육 점 사 센티미터. 보라색을 봐야 되겠죠. 네, 보라색도 팔 센티미터 나오면서 육 점 삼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 아이는 네, 십오 번에서 요 색상만 바꿨어요. 똑같은데 빨간색이냐 보라색이냐. 네, 이렇게 그래도 정확하게 보시고 선택할 수 있는 폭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십육 번도 오만 사천 원에 여덟 개. 아시죠? 삼 플러스 일, 삼 플러스 일. 이렇게 해서 십육 번 오만 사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십칠 번입니다. 십칠 번은 네, 요런 색상. 아이고 이쁘죠? 짙은 녹에 녹색에 요렇게 거품분이에요. 요렇게 만들어졌고 사각 창문입니다. 요런 아이는 만 오천 원. 또 요것도 커튼인데 상당히 크죠. 요 아이도 만 오천 원. 그래서 세 개 사만 오천 원입니다. 세 개 사만 오천 원에 이렇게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네, 구 점 오 센티미터에 높이 십 센티미터 살짝 넘는 십에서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아, 십에서 십 점 오. 요렇게 십에서 십 점 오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예요. 여기도 십이 센티미터에 높이 구 센티미터. 이렇게 여기는 팔 점 오 나오네요. 더 작은 것 같아. 살짝 작으네, 그죠? 네, 요 똑같은 요런 색상인데 키는 조금 작고 십이 점 오 센티미터에 십이 점 오에 높이는 팔 점 오에서 구 센티미터 사이입니다. 요렇게 하면 사만 오천 원이에요. 그래서 사만 오천 원에는 뭐가 가느냐? 요 아이를 보내드립니다. 요거 하얀색 예운이죠? 똑같은 아이예요. 요렇게 해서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내경 구 센티미터 이렇게 하면 예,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데 요 두 아이가 같아요. 요렇게 세트로 꾸며봤습니다. 하나, 둘, 셋. 사만 오천 원, 만 오천 원씩 사만 오천 원과 요 아이 하나 삼 플러스 원 요렇게 똑같은 가격의 아이가 따라갑니다. 십칠 번이에요. 사만 오천 원. 요 아이는 요 색상이 다른 관계로, 다른 관계로 택비 없습니다. 택비 없이 사만 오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열여덟 번째, 네, 열여덟 번째는 도엔도예요. 도엔도 만 이천 원 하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가 아주, 아주 실속 있어요. 식재하기도 좋고 예쁘기도 하고 해놓으면 뽐도 나고, 네, 요렇게 요 두 아이는 요렇게 거품분인데 거품분이 또 없으면 요 아이로도 두 개가 나갑니다. 가능한 이렇게요. 그런 거는 이제 요는 뭐 섞여서 있어서 그렇게 해서 보내드릴게요. 그래서 사이즈 보면 요 아이가 십일 점 오 센티미터에 네, 구 점 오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예요. 요렇게 두 개, 요것도 십일 센티미터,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또 여기도 십일 센티미터죠. 만 이천 원이에요. 만 이천 원. 세 개 삼만 육천 원. 이 아이 있어요. <laughs> 이 아이 하나 삼 플러스 원이죠. 사만 원입니다. 요거 사만 원에 네. 아, 삼만 육천 원. 그러니까 택비가 있다는 <laughs> 얘기예요. 택비 포함 사만 원. 택비 포함 사만 원. 하나, 둘, 셋. 네, 삼만 육천 원. 어, 삼 플러스 원 하나 따라갑니다. 그래서 십, 음, 열여덟 번째 삼만 육천 원이고요. 택비 사천 원 있습니다. 십구 번이에요. 우리 십구 번은 네, 지천료입니다. 지천분. 요 아이 흑토분이에요. 흑토분. 여기에 다 이렇게 써 있어요. 이니셜 지천료라고. 요런 아이입니다. 만 육천 원 하는 아이예요. 그래서 여기 다섯 개 팔만 원이죠. 색상 두 개, 요렇게 두 개. 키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또 만드는 데 따라 달라서 또 요 아이 하나가 싹 따라갔어요. 다섯 개면 팔만 원 세트에 이렇게 보면 네, 어, 십 센티미터 조금 넘죠? 우리 내경도 구 점 이 센티미터에 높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요 높이는 십 점 오, 요건 십일 센티미터 넘고요. 요것도 십 점 오에 요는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럼 요 작은 아이 폭은 어떻게 될까? 네, 십 점 삼이에요. 요런 아이가 있는데 요 아이 이렇게 얼마? 팔만 원. 이만 원 할인한 가격 드려요. 다섯 개 이만 원 할인한 가격 육만 원. 십구 번 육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스무 번째입니다. 스무 번째 요렇게 네, 작은 절구분. 요런 절구분이에요. 여기 다리 길이 지천요 흑토분으로 만든 요건 아주 고급 아이들이죠. 주먹이 쏙 들어가는 요런 사이즈입니다. 요 보라색, 노란색, 분홍색, 파란색이에요. 네, 요 아이는 삼 플러스 원 갑니다. 삼 플러스 원, 십일 점 오 센티미터에 십 센티미터, 높이 십사 센티미터예요. 또 요 아이가 작습니다. 여기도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안에 십이고요. 높이 십사 센티미터. 요렇게 십사 센티미터, 요거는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요거 십사예요. 요 아이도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씩 세 개, 육만 원에 이만 원 따라갑니다. 이십 번 육만 원에 보내드려요. 이십일 번이에요. 이십일 번. 네, 이십일 번은 요런, 요런 또 색상, 분홍 색상 예쁘죠? 지천요 흑토분입니다. 요런 기회 없을, 없죠. 얼른 잡아가세요. 요 아이입니다. 빨간색이 있고요. 요런, 요런 남색? 아유, 짙은 블루. 요렇게 맑은 블루네. 여긴 노란색이에요. 노란색에 요렇게 있는 요런 거는 정말 이젠 고급진 아이라 네, 이럴 때 하나씩 모아두시는 게 센스예요. 네, 데려가세요. 이십일 번에 절구분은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내경이 거의 십 센티미터 가깝고 높이는 십사. 여기도 십사 나오죠? 요건 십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요 아이는 십사 센티미터.
요 키가 얼마 될까? 요거 이만 원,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여기도 십 센티미터 요렇게 해서 이렇게 네 개, 하나 둘 셋, 세 개의 가격에 하나, 삼 플러스 원으로 보내드리는 요 아이 이십일 번 육만 원입니다. 이십이 번 색상만 다르죠. 이십일 번이랑 색상만 조금 바뀌었습니다. 보라색, 네, 노란색, 분홍색, 빨간색 요런 아이들이에요. 요 아이들 빨간색 너무 깔끔하고 이쁘죠? 이제 요 아이 보기 힘들어요. 얼른 준비하세요. 여기도 있습니다. 이렇게 저도 빼놔야 되는데 <laughs> 네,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네, 십 센티미터, 높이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어우, 높이가 크군요. 이 아이는 십사 점 오, 여기 십사, 십사, 십사 센티미터예요. 보라색이 조금 큽니다. 여기도 십일 점 오 센티미터예요. 여기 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렇게 네 개, 세 개 가격 삼 플러스 원, 이십이 번 육만 원입니다. 어이구, 카메라가 삐뚤어졌군요. 육만 원에 보내드려요. 이십삼 번, 이십삼 번은 노란색 절구 두 개, 그죠? 노란색 절구 두 개입니다. 요런 노란색에 요 이쁘죠? 요거 정말 고급 아이들이에요. 고급 아이들. 요 두 아이와 아시죠? 요런 와인잔입니다. 와인잔. 요 아이들 요렇게. 네, 이만 원. 가격은, 가격은 얘와 얘가 가격은 같아요. 같은 가격 이만 원. 그래서 삼 플러스 원. 네. 여기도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우리 와인잔은 얼마나 나올까? 십삼이에요. 우리 내경에, 어, 십일 센티미터가 넘는 내경 사이즈고요. 높이 십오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또 이 아이도 십삼, 네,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요렇게 십오 점 오. 요거는 십육에 가까운 사이즈인데 요것도 뭐 여기 위치에 따라서 거의 십육 센티미터 정도 돼요. 얘는 십오 점 오. 조금 차이는 있습니다. 같은 가격이에요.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삼 플러스 원, 네 개에 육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이십사 번입니다. 오늘 이 아이들이 오늘 영상 이제 끝 순서 제일 마지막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여기도 색상별로 네, 와인잔입니다. 그죠? 요거는 주황색이에요. 짙은 파란색, 분홍색, 노란색 이렇게 있습니다. 요것도 각각 이만 원씩 삼 플러스 원이에요. 요렇게 십일, 내경이 십일이고 십삼 센티미터, 또 높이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음, 네, 십오 점 오에서 십육 사이에요. 요것도 십오 점 오 넘고, 요것도 뭐 십육 센티미터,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여기 제일 큰 것 같아요. 분홍색. 우리 분홍아이가 좀 큽니다. 십삼이에 입구는 같아요. 요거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요거 정말 물레해서 다 깎는 거예요. 다 깎아서 요렇게 만들어지고, 밑에는 지천유라고 영문 이니셜 요렇게 만들어진, 정말 독특한 디자인이죠. 어디서 볼 수 없는 이런 매력이 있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도 삼 플러스 원으로 육만 원에, 육만 원에 네 개, 이십사 번입니다. 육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일월 이일 화요일 영상 여기까지예요. 네, 오늘도 뭐 바쁘게 지냈죠. 오늘도 택배 또 일찍 오는 바람에 오전 내내 동당거렸고요. <laughs> 열심히 이렇게 또 초부터, 연초부터 바쁘게 지납니다. 아, 제가 어, 연초에 됐으면 좋겠다라고 했던 삼천 명 구독자가 아직 조금 부족해요. 이달 안에는 되겠죠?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네, 오늘 여기서 영상 마칩니다. 오늘 저녁에도 행복하세요. 내일 다시 찾아옵니다. 이쁜화분 안녕히 계세요.